볼게요. 아까 이어서 함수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어렵진 않아요. 이백십 쪽의 필수 일 번. 다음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을, 즉 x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다 y 집합 안에 몇 개씩, 한 개씩 일 대일, 아, 하나씩 대응되는 걸 찾으라는 거죠, 그치? Y 없으면 안 돼. 기억 볼게요. 이 뭐야, 얘는 x에서 마이너스 x니까 x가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결과가 뭐야? 일이 나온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일 주면 일 있어요? 있네. 영 집어넣으면 영 있네. 일 주면 마이너스 일 없죠. 얘는 안 돼요. 대응이. 대응 자체가 안 되네. 얘는 뭐야? 절대값 x의 결과가 나오는 걸 찾아주라는 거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있고요. 영 집어넣으면 영 있고요. 일 집어넣으면 일 있네요. 가능한 함수. 이거 똑같이 해볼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 있고요. 영 집어넣으면 일 있고요. 일 집어넣으면 이 있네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없죠. 이미 탈락. 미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 뭐야, 세제곱이지? 잠시만, 잠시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있고요. 영 집어넣으면 일 있고요. 일 집어넣으면 이 있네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세 개. 그 다음 필수 이 번. 자, 얘는 함수에 x가 뭐냐에 따라서 집어넣는 함수가 달라지는 거야. x가 유리수일 때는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함수값 뽑아내라는 거고, x가 무리수면 여기다 대입해서 함수값 뽑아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삼이라는 거는 유리수야, 무리수야? 유리수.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은 무리수. 즉 삼은 어디다가 집어넣어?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루트 삼 마이너스는 어디다 집어넣어? 밑에 있는 식에다 대입을 해주라는 거지. 끝. 그래서 답은 루트 삼. 필수 삼 번 보겠습니다. 똑같은 접근이에요. 필수 삼도 짝수 홀수로 나와 있잖아.
정의역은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고요. 에프엑스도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홀수, 짝수 이렇게 구분돼 있죠. 이때 마지막에 뭘 구하래? 치역을 구하래. 아까 치역은 뭐라고요? 함수값들의 모임이라 했어. 얘도 집합이야, 집합. 그러면 결과가 또 그 중복되는 경우는 몇 번씩? 한 번씩만 써서 써야 돼. 아이고야. 기분 안 돌아. 자, 써볼게요. 그럼 에프 일은 홀수니까 여기다가, 에프 이는 짝수니까 여기다가, 에프 삼은 홀수니까 여기다가, 에프 사는 짝수니까 여기다가, 에프 오는 홀수니까 여기다가, 에프 육은 짝수니까 여기다가. 다 다른 값 나오는 거 보이죠? 그럼 이걸 이제 집합에다 기호를 해갖고 써주는 거예요. 끝. 요게 치역. 서로 같은 함수 보겠습니다. 자, 이 표현이 서로 같은 함수에 대한 표현이에요. 알겠죠? 아까 내가 언급을 안 해갖고 문제에서 이렇게 써있으면 F랑 G가 같은 함수다, 서로 같은 함수다. 근데 문제에서 보면 요 정역에서 정의가 돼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럼 일단 정역은 같지, 그치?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 어때야 돼? 같아야 되고요. 동일한 정역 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이 다 같아야 돼. 두 개 같고 또 이 두 개 같다 이렇게 식 세워주면 되는 거 아니야? 식이 몇 개예요? 두 개 나오고요. 문자는 두 개니까 연립하면 에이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따라서 첫 번째 거기 이거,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주면 따라서 이렇게. 그래서 요 식이랑 요 식이랑 연립하면 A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죠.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함수의 그래프. 아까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찾는다 했지? Y축과 평행하게 그어서 찾는다 하지 않았어요? 그쵸? 자, 일, 기역 봐봐요. 기역은 일수 오 번.
기역은 그림이 이렇게 나와있죠? 얘는 y축과 평행에 그으면 교점이 계속 몇 개 생겨요? 하나씩 생기죠? 기역은 함수의 그래프가 맞겠습니다. 니은은 이렇게 생겼죠? 얘는 y축과 평행에 그으면 교점이 하나인 경우도 있지만 두 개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교점이 두 개가 되, 되는 상황이 발생하죠. 그 다음에 리을 이렇게 얘도 y축과 평행에 그으면 교점이 얘는 하나만 생기네. 따라서 기역, 리을 이렇게 두 개가 함수의 그래프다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넘겼어. 특강은 일단 오늘 시간 되면 좀 이따 할 거고요. 뒤에 여러 가지 함수부터 해봅시다. 특강은 시간 될 때 할 거고 딱 오늘 마지막 개념입니다. 여러 가지 함수. 자, 여러 가지 함수는 총 네 개를 배웁니다. 첫 번째 일 대일 함수 맞지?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일 대일 대응. 세 번째가 상수인가? 항등이구나. 세 번째가 항등함수. 마지막 네 번째가 상수함수입니다. 각각 정의가 돼 있습니다. 각각 정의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정의를 선생님은 지금부터 써볼게요. 일 대일 함수 볼게요. 여기 진하게 된 거 보면 돼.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해 함수값이 서로 다를 때 라고 돼 있죠? 이걸 우리가 기호로 한번 써보면 이런 기호가 일 대일 함수를 나타내는 거야. 뭐가 다르면? x값이 다르면 뭐가 다르다? 함수값이 다르다. 요 표현을 문제, 문제에서 보면 일 대일 뭐라고요? 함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우리 일 대일 대응은 이 일 대일 함수에다가 뭘 추가한 거냐면 치역과 공역이 같다를 추가한 게 일 대일 대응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그 포함관계를 보면, 포함관계를 보면 이렇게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 안에 뭐가 있어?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가 있겠지? 근데 이 일 대일 함수 안에 치역과 공역이 같은 일 대일 대응이 있는 거지. 알겠지? 어떤 식인지 알겠어요? 음. 더 특수하잖아. 왜냐면 추가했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항등함수는 네 글자로 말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거야. 자기, 자기.
그러니까 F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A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B를 집어넣으면 B가 나오는 거고, 기역을 집어넣으면 기역이 나오는 함수. 요런 게 항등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상수함수는요, 또 문장 하나로 표현할게. 치역이 한 개뿐인 함수를 우리가 상수함수를 해줘. 치역이 한 개라는 거는 그림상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이렇게 엑스, 와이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그러면 치역이 한 개뿐이면 한 곳으로 다 몰리는 걸 말하는 거야. 이런 게 일 대일, 이런 게 상수함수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은 봐봐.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인 거는 일 대일 함수에 다 포함인 거죠? 그럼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인 거야. 모두 다. 알겠지? 근데 일 대일 함수라 해서 일 대일 대응은 맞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왜? 여기 색칠된 부분은 지금 치역과 공역이 다른 케이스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맞나요? 그런 거 잘 봐야 돼. 이거 얘도 한번 볼게. 이런 예를 보면 돼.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해볼게요. 이러면 얘는 뭐야? 일 대일 함수인 거지. 일 대일 대응이 될 수는 없어요. 왜? 치역은 일, 이, 삼, 사인데 공역은 일, 이, 삼, 사, 오니까. 맞죠? 만약에 요 오가 없어. 그럼 얘는 뭐야? 일 대일 함수이면서 동시에 일 대일 대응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의들만, 초록색으로 된 정의만 좀 알고 있으면 문제 풀 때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거기 보면 밑에 뭐라고 돼 있어? 그래프 판별은 어떻게 한다고 돼 있어요? 얘는 X축과 평행하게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인 거 찾아주면 돼. 그러면 일 대일 대응입니다. 그래프를 찾는 방법이 알겠죠? 우리 아까 함수의 그래프는 뭐였어요? Y축과 평행하게 그어서 교점이 한 개인 거 찾았지? 근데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 찾는 건 뭐야? Y축이 아니라 X축에 대해서 평행하게 그었을 때 교점 한 개인 거 찾으면 돼. 알겠지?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거기 보충학습에 우함수, 기함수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일단 저거 안 합니다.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더 중요한 거 먼저 할게요. 필수 육 번 볼게요. 다음 보기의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다음에 해당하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은 그림이 요렇게, 니은은 그림이 요렇게, 디귿은 그림이 요렇게, 리을은 그림이 요렇게, 미음은 그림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 거기 가로 잘 봐봐. 가로 봐봐. 공역, 정역과 공역은 모두 밑줄 실수 전체.
공역은 지금 실수 전체야. 자, 그럼 얘가 지금 어, 일 대일 함수인지 일 대일 대응인지 상수함수인지 항등함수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항등함수랑 상수함수는 절대 여기 두 개에 포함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하려면 이것 따로 이것 따로 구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지 않는 상황이면 일로 갈 수밖에 없어. 알겠지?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자, 얘는 일 대일 대응인 일 대일 함수인가요? 일 대일 함수입니다. 자, 왜냐면 아까 말했잖아. X축과 평행을 그어서 교점이 몇 개 생겨? 계속 한 개 생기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공역, 치역 봐봐. 위 쭉 가고 아래 쭉 가니까 실수 전체 나오는 거 확인되지? 그래서 얘는 일 대일 뭐야? 한 대응인 거지. 제가 아까 말했죠. 일 대일 대응이면 뭐도 된다고요? 일 대일 함수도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얘도 일 대일 함수도 되겠습니다. 대응도 되면 일 대일 함수 되는 거야. 얘 두 개 다 써야 돼. 그러니까 일 번에도 들어가고 이 번에도 들어가는 거야. 기억은 알겠지? 그 다음 니은은요? 얘는 뭐예요? 뭘 집어넣던 함수값 다 똑같은 거지? 상수함수죠. 치역이 몇 개라고? 하나밖에 없잖아. y는 몇? 이렇게 치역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상수함수에 포함되겠고, 얘는요? 아무것도 포함이 안 됩니다. 봐봐요. 일단 교점 몇 개 생겨요? 두 개 생기죠? 그럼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는 될 수가 없어. 맞지? 그리고 자기 자신 나오진 않잖아. 우리 자기 자신 나온다는 거는 얘도 중복되는 그 값이 없어야 돼. 근데 봐봐. x값은 다른데 함수값이 다른 게 나왔다는 건 뭐야? 얘 이거 집어넣으면 여기 나오고 얘 이거 집어넣으면 여기 나온다는 거니까 자기 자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치역도 다 달라. 맞죠? 따라서 얘는 어디에도 포함이 안 됩니다. 그럼 얘는요? 어, y, x축과 평행 그니까 교점 몇 개? 하나씩밖에 안 생긴대. 근데 얘는 뭐야? 이렇게 해서 x축 이렇게 닫혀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함수값을 같이 못 찾아. 거의 그래프 형태, 그쵸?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치역이 실수 전체가 아닌 거지. 치역이 실수 전체가 아니기 때문에 치역이 이런 식으로 써져 있을 거야. 영보다 크다 이렇게. 그럼 이 말은 뭐야? 치역이 실수 전체가 아니니까 얘는 일 대일 함수일 수밖에 없는 거지. 일 대일 대응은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일 대일 대응은 안 되고 일 대일 함수만 가능한 거고. 얘는요? 뭐 자연스럽게 뭐야? y는 몇 그어주면 교점이 하나만 생기는 거 확인되죠? 맞나요? 그러면 얘는 뭐야? 일 대일 함수인데 일 대일 대응도 되죠? 밑으로 쭉 내려가고 위로 쭉 내려가니까 가능하죠. 그래서 얘는 일 대일 대응이면서 동시에 함수 됩니다. 어! 근데 얘는 y는 x 아니야? 이 그림이 그치? 이 이 지나니까? 그럼 자기 자신 계속 나오는 거니까 모두 가능한 거죠? 항등함수 되는 거지. 내가 말한 건 이제 이게 안 된다는 거야. 상수함수랑 요거는 같이 갈 수가 없어. 그렇죠? 그럼 이거 되면 이거는 가능한지 봐야 되는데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요거 두 개 둘 다 들어가고 얘는 요거만, 얘는 아예 없고요. 얘는 요거만, 얘는 요거 둘, 세 개 다 가능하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넘겨볼게요. 필수 칠 번, 팔 번. 저 두 개 하고 특강 넘어갔던 거 특강 할 거예요. 아, 뒤에 특강도 있거든요.
X에서 y로의 함수 뭐라고? F가 x에서 y로의 함수입니다. 이때 에프엑스가 ax 플러스 b가 뭐가 된대요? 일 대일 대응. 자, 우리 보통은 직선은 일 대일 대응을 주로 만족하거든요. 근데 a가 무슨 수? 양수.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그려주면 되냐면 정의역 내에 공역과 치역이 같아지면 돼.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 삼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y는 일, 십일 표시해 줍니다. 근데 a가 양수예요. 이 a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앞에서 배웠죠? 기울기, 그치? 그러면 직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거야. 증가해야 돼. 증가하면서 이 정의역 내에서 이 치역을 다 가지려면 끝과 끝을 가면 돼. 여기 끝에서 여기 끝을 이렇게 그려주면 모든 정의역 다 들어가 있고요. 모든 치역, 공역 안에 치역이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죠? 따라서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일. 그 다음에 삼 집어넣으면 십일. 요 두 개를 대입한 결과가 연립되면 우리가 A, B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연립은 할 수 있죠? 끝과 끝을 다 채워주면 돼. 그럼 일 대일 대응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우고 항등함수, 상수함수 문제 풀어볼게요. 항등함수는 뭐라고요? 자기 자신. 상수함수는 뭐라고요? 치역이 오직 하나. 필수 팔 번. F는 뭐라고? 항등함수. G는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 얘도 그러면 상수함수지. 어떤 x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삼 나오는 거니까. 그럼 에프오는 뭐가 나와야 돼? 자기 자신 오가 나와야 되는 거고, 지 마이너스 일은 뭐 나와야 돼? 상수함수니까 여기 써져 있는 마이너스 삼 그대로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오랑 마이너스 삼 나오면 이가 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그럼 앞으로 잠깐 돌아와서 함수 부분 뒤에 페이지 이백십사 쪽 절대값 기호 포함한 함수의 그래프 보겠습니다. 특강 부분 좀 할 거예요. 특강이 두 개 있어서 하나는 하고 시간 있으면 하나 더 하고.
이렇게 나와 있고, 구간을 나누어 그리기, 대칭 이동을 이하여, 이용하여 그리기 이렇게 나와 있네. 자, 가장 기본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우리 처음에 할 때는 선생님이 그냥 구간 나눠서 그리기 할 거거든요. 구간 나눠서 그리기 할 거고, 두 번째는 대칭 이동하는 건데 쟤도 이, 할 거야. 근데 이제 좀 더 다르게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이게 익혀지면 그때 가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으면 구간을 나눠줍니다. 근데 구간을 나눈다는 게 정확한 표현이 뭐냐면 절대값 안의 값이 영이 되는 부분이 기준인 거예요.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영이 되는 부분을 기준. 그래서 거기 일 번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의 값이 영이 되도록 하는 x값 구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이죠. 일 번 보이죠? 이 번 그 x값을 경계로 구간 나눈다. 삼 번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린다. 그래서 거기 예를 한번 봅시다. 절대값 들어가 있죠? 자, 그럼 이렇게 절대값 들어가 있으면 뭐부터? 구간부터 나눈다. 그래서 절대값 안에 있는 거를 영이 되는 걸 기준 x가 몇일 때야? 이일 때죠. 그럼 경우가 첫 번째 x가 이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이보다 클 때. 등호는 보통 크다일 때 등호 붙여줍니다. 자, 그럼 상황을 봐봐. x가 이보다 작다라는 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가 됐다라는 거야? 음수가 됐다라는 거죠. 음수면 우리 절대값이 기호가 어떻게 풀려요? 앞에 마이너스가 붙여지는 거 아니야? 우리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면 삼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마이너스 붙여갖고. 그렇지? 여기다가 다시 마이너스 붙여갖고 부호 플러스로 바꿔줘야 되잖아. 똑같은 상황이야. 그래서 이때는 함수가 마이너스 붙어서 돼요. 그러면 정리하면 전체 범위가 아니라 이보다 작을 때는 요 그래프를 그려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이상일 때 뭐예요? 영 이상이죠. 그러면 절대값이 어떻게 돼? 그대로 풀리는 거지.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볼까? 자, 그려볼게요. 그래프 그려보면 기준은 뭐야? 이를 기준해줘요. 그럼 이보다 크, 작을 때는 요거 그려주는 거죠. 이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이 콤마 일 찍어주고 감소하는 직선. 그 다음에는요. 이, 이 찍으면 일이죠. 그럼 일 찍어주고 기울기 일이니까 증가하는 직선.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칭 이동 볼게요. 대칭을 이용하는 방법.
자, y는 절대값 에프엑스랑 y는 절대값 x는 다르죠. 그렇죠? 첫 번째, 전체 절대값이면 대칭 이동을 어떻게 해주는 거야? 이 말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x축 위로 올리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x축이. 그러면 얘가 절대값 에프엑스 그리라는 거는 이 아래쪽에 있는 걸 위로 올리라는 거야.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렵지 않죠? 무슨 축 대칭에서 x축 대칭에서 이런 식으로 올려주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x의 절대값 있으면 x의 절대값 있으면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부분은 뺄게. 부분을 무슨 축? y축 대칭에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자, 한번 얘도 볼게요. 예를 들어서 y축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x가 영보다 큰 부분은 뭐야? 이 부분 말하는 거지. 그치? 그럼 이거를 y축 대칭에서 그려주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들어가고 이것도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우리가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거기 설명, 거기 직선으로 했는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냥 곡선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뒤에도 볼게요. 특강. 하나 더. 함수의 개수 보겠습니다. 함수의 개수. 얘는 상황 다 보면서 제가 개수 어떻게 세는지 알려줄게요. 자, 일 번 함수의 개수는 m의 n제곱. 왜 저렇게 돼서 보죠? 그냥 함수의 개수 물어보는 거. 이 개수 찾는 거는, 함수의 개수 찾는 거는 선택하는 거야. 뭐가 뭐를 선택하냐면 x에 있는 값 하나가 y에 있는 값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야. 그럼 선택 봐봐. 엑스 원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 있어요? m개. 엑스 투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 있어요? m개. 엑스엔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 있어요? m개. 오케이. 그럼 얘는 m을 몇 번 곱해줘야 돼? n번.
그래서 뭐의 뭐 제곱? m의 n제곱. 됐니? 엑스 원도 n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함수값 선택해주는 거고, 엑스 투도 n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거고, 중복돼도 괜찮아요. 그쵸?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건 괜찮다 했잖아요. 함수에서 괜찮아. 그럼 중복 선택해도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는 거. m의 n제곱이 m은 그럼 뭐의 개수예요? 하, 공역의 개수야. n은 뭐예요? 정의역의 개수야. 그거만 판단하면 돼. 얘가 정의역의 개수 n개고 공역의 개수가 n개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 볼게요. 일 대일 함수의 개수. 자, 일 대일 함수면 선택한 걸 다시 선택할 수는 없어. 알겠지? 자, 갑니다. 그러면 엑스 원에 선택할 수 있는 거 m개, 엑스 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뭐야? 얘가 선택한 하나는 제외시켜줘야죠. 엔 마이너스 일 개. 그 다음 또요? 엔 마이너스 이 개. 그 다음 또요? 엔 마이너스 세 개. 이런 식으로 계속 하겠죠? 그걸 몇 개 곱하는 거야? n개 곱해주는 거 맞아요? 맞니? 그러면 이거 우리가 엠피엔, 우리가 공통수학 원에서 배웠던 이거 조합, 아, 순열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순열 엠피엔. m부터 시작해서 n개를 곱한다. 그 다음에 삼 번. 일 대일 대응은 어떻게 돼? 일 대일 대응은 공역과 치역의 개수 같다 했으니까 결국엔 이 n과 m이 같을 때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찾고 싶으면 결국에는 공역과 치역이 같아지니까 m과 n이 같은 상황이에요. 그럼 여기 m으로 바꿔줘. 엠피엠이 됩니다. 엠피엠. 그럼 우리 엠피엠 뭐야? m부터 시작해서 n개를 곱해주는 거니까 m 팩토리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는 factorial을 안 썼거든요. 바꿔주셔도 돼요. 엠팩으로. 밑에 써져 있네. 어, 가로 삼 번에 써져 있어요. 설명 부분에. 그 다음에 사 번. 상수함수의 개수. 자, 상수함수는 간단해요. 우리 상수함수의 정의를 생각하면 돼. 뭐의 개수랑 같다 했어? 치역의 개수가 한 개 있는 함수라 했죠, 그치? 그러면 다 어디로? 와이 원으로 몰리거나 다 와이 투로 몰리거나 다 와이엠으로 몰리는 상황만 보면 되는 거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이 공역의 개수랑 같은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공역의 개수. 그래서 이 공역의 개수가 곧 상수함수의 개수, 만들 수 있는 상수함수의 개수랑 일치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숙제는 그러면 페이지 이백이십삼 쪽까지 확인 체크 스텝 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이백이십이 쪽 스텝 일 풀어주세요. 그리고 앞에 혹시나 미흡한 거 스텝 일 안 풀린 거 있으면 지금 풀어주세요. 거기 뭐야? 어, 하나 더 있네. 페이지 이백십오 쪽부터 풀어. 이백십오 쪽도 step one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백이십이 쪽도 step one 이렇게 두 개 금방 풀 거야 아마. 풀 거야. 금방 푸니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